안녕하세요. 준혁랜드 준혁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드리는 인사가 너무 어색해가지고 앞으로 고민하고 고민해서 더 자연스럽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이오를 대표하는 색깔인 노란색 니트를 입고 찍을 영상은 바로 제가 요즘 가장 많이 함께하고 또 제 꿈에 가는 길목을 함께 걸어가 주시는 저희 선생님들, 직원분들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들은 저와 함께 지금 역삼점에서 일하고 계신 직원분들인데 지금 1월 초에 드디어 마이오헤어 2호점인 제주점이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원장님하고 직원분들이 다 내려가 계세요. 원장님 그리고 마이오 제주점 직원분들은 또 시간 내서 영상을 나중에 촬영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이 지금 많이 바쁘실 텐데 조금 더 힘내시고 멀리서나마 제가 열심히 응원하고 있다는 걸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이오 헤어는 역삼점 609-23 단독주택에서 샵을 운영하고 있고, 일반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샵인 만큼 조금 더 색다르고 아기자기하고 볼거리가 많고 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시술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도 많이 찾아와 주시지만 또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랑 또 예쁜 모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점장님, 고객님들도 아마 가장 먼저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항상 카운터를 책임져 주시고 또 환한 미소로 고객님들을 맞아주시기 때문에 샵에 오시면 가장 먼저 인사를 또 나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우선 우리 점장님은 뭐 다들 엄마 같은 존재라고 하지만 저는 약간 큰 누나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샵에 적응하는 데 있어서 확실한 건 제일 많은 역할을 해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되게 여리시고 눈물도 많으시지만 마이오를 위해 그리고 점장님 스스로를 위해 강해지신 느낌이라 너무 멋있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나중에 좀 잘 성장해서 옆에서 좀 든든하게 묵묵하게 옆에 있어드리고 싶은 그런 분이시고, 다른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쾌활하시고 웃음소리도 되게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해주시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해주시는 저희 점장님입니다. 점장님 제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 부원장님인데, 수 부원장님은 제가 가장 닮고 싶어하는 부분을 이미 갖고 또 그 부분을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티키타카라고 표현을 하는데 고객님, 부원장님, 그리고 인턴 분들, 이 구성원들이 이끌어가는 그 공간에서의 케미가 저는 제일 큰, 제가 닮고 싶고 배우고 싶고 또 배워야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시고 또 인턴 분들을 믿어주고 믿고 맡겨주시고, 앞에서는 약간 조금 안 그러시는 것 같지만 뒤에서 다 챙겨주시고 좋은 말씀 항상 해주시고 아침마다 단체 톡방에 좋은 글 올려주시고 아침을 조금 기분 좋게 열어주시는 아주 큰 역할을 해주시고 계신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일이 끝나거나 저를 집에 차로 데려다 줄 때 보면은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멋있는 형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말씀만이라도 감사하지만 옆에서 함께 이끌어 주시겠다. 그리고 지금 나보다 훨씬 더 나를 뛰어넘어야 된다. 항상 이렇게 자극도 주시고 좋은 말씀도 해주셔서 정말 많이 닮고 싶은 부분이 많은 저희 부원장님이십니다. 앞으로도 많이 배우겠습니다. 제가 다음 소개해드릴 분은 저희 동우 교육팀장님이십니다. 교육팀장님이라는 직함에 맞게 미용에 있어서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계속 배우고 싶어 하시고 부족하다고 느끼시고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노력하시고 또 사소하게 넘어갈 수 있는 시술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디테일하시고 꼼꼼하시다고 느끼고, 어쩌면 인턴 때 가장 열정적이고 이렇게 좀 열의에 불타야 되는데 팀장님과 함께 일을 하다 보면 저보다 훨씬 더 열정이 많으셔가지고 뭔가 부끄러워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도 당연하지만 미용을 진심으로 대하시는 그 마음가짐을 꼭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너무 잘생기셨고 스타일도 좋으시고 이번에 생애 첫 탈색머리로 이미지를 변신하셨는데 그마저도 멋있으셔가지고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많이 닮고 싶은 동우 선생님입니다. 다음은 예서쌤입니다. 예서쌤은 저랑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낙천적인 부분도 있으시고 되게 웃음도 많으시고 또 고객님들과 대화를 할 때나 좀 선생님의 이야기, 남의 이야기를 들을 때 좀 진심이신 게 좀 많이 느껴졌어요. 내가 이 서비스직에 있으니까 이렇게 대응을 해야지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고객님과 대화를 하고 하는 모습에 있어서 되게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과 함께 할 때 굉장히 조금 좋은 에너지를 확실히 주는 느낌을 저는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해명할 게 있는데, 제가 예서 선생님 쌩얼을 보고 웃었다고 했는데 쌩얼을 보고 절대 웃지 않았습니다. 또 쌩얼도 예쁘시기 때문에 그 오해는 오해인 걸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많이 도와드려야 되는데 이제 일하는 게 많이 겹치지 않아가지고 앞으로는 제가 많이 더 가서 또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재쌤입니다. 제재 선생님은 애교가 많으시고 잘 챙겨주시고, 제가 막 바빠가지고 이제 점심시간이 많이 늦어졌을 때 초콜릿 하나라도 주머니에 넣어주시고, 또 조금 늦게 끝냈을 때는 오늘 같이 도와줘서 고맙다라는 연락도 따로 주실 만큼 사람들을 잘 챙겨주시고, 또 손이 굉장히 빨라서 고객님들이 최대한 기다리지 않고 시술 받고 또 예쁘게 나가실 수 있도록 속도감이 진짜 빨라서 제재쌤 고객님들은 아마 오셔가지고 정확한 시간 내에 예쁘게 시술 받고 항상 나가셨던 것 같아요. 염색 고객님도 많으시고 펌 고객님도 많으셔가지고 앞으로 좀 더 도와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그리고 저랑 똑같이 젤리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또 조만간 제가 젤리 사서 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미호쌤입니다. 미호쌤은 첫인상과 지금의 모습이 가장 다른 분이셨던 것 같아요. 첫 이미지는 되게 어두운 옷에 되게 시크한 표정과 되게 인사도 시크하게 받아주셔가지고 조금 뭔가 칼 같으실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 보니까 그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어찌 보면은 샵에서 가장 밝고 가장 많이 웃으시고 제일 많이 또 장난을 치시고, 그래서 진짜 전혀 정반대. 저 커트 해주신다 그랬는데 안 해주셨지만 1월달 내년에 제가 또 머리에 염색 색다른 변화를 해주신다고 해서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때 준호님이랑 같이 일을 했었을 때가 있는데 끝나고 교육 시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남아가지고 끝까지 저희한테 교육도 해주시고 또 밖에서 진짜 편하게 장난도 많이 쳐주시고 친근하게, 그리고 고객님과 함께 있을 때도 되게 케미가 좋아서 뭔가 항상 도와드리러 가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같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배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정말 컬러도 딱 결과물을 봤을 때 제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는 컬러들이 너무 많아서 앞으로 또 매장에서 좋은 에너지 주시고 가끔은 또 시크한 모습이 기대되는 미호쌤입니다. 콜라입니다. 커피 같아 보이지만 코카콜라입니다. 다음은 저희 마이오헤어 인턴의 스텝장을 맡고 계신 인호 선배님입니다. 인호 선배님은 일단 카리스마도 있으시고 리더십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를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고 강압적인 게 아니라 솔선수범하는, 모르는 걸 다 알려주고 그래도 모르면 또 알려주고 같이 옆에서 챙겨주고 단호할 땐 단호하고 뒤에서 다 챙겨주고 좀 부드럽게 이렇게 유하게 잘 챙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일할 때 굉장히 좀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인데 또 최근에 사석에서 가장 또 많이 휴무를 같이 보냈던 선배님인데 밖에서는 더 많이 웃고 선배님이 좋아하는 것들을 좀 같이 해봤는데 되게 해맑고 또 미용에 있어서 항상 배우고 싶어 하시고 슬럼프도 아직 오지 않았다고 할 정도로 열정도 있고 디자이너 시험이 머지 않았는데 정말 정말 응원하고 있고 또 디자이너가 되셔도 저희를 계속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수부원장님 팀을 또 첫째로서 이끌어 가시는 효영 선배님. 효영 선배님은 씩씩하고 꼼꼼하고 야무진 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정말 수부원장님 고객님이 정말 정말 많은데 그분들이 다 delay 되지 않고 원하는 시술을 받고 나가실 때까지 웃으면서, 근데 그게 또 진심으로, 그래서 고객님들도 되게 많이 찾으시고 성격도 밝고 항상 웃고 있고 고객님 나가실 때까지 식사 시간을 가장 늦게 먹거나 가장 식사를 거르는 날도 제일 많은 선배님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강한 면이 있는 반면 또 일상적인 부분에서는 그럼에도 정말 여린 부분도 많고 정말 책임감이 강하다. 그치만 그만큼 인간적이다 라고 생각되는 효영 선배님입니다. 다음은 우리 준호님 동기입니다. 제가 준호님 첫인상을 떠올려보면 되게 밝은 탈색머리에 싹 세팅된 그런 모습을 처음에 봤었는데 되게 잘생겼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같은 남자 동기여서 더 그런 게 있겠지만 제일 빨리 그리고 제일 깊게 좀 친해졌던 것 같아요. 나이도 동갑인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상대방의 기분을 많이 고려하는 편이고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한 반응이 되게 빨라서 좀 분위기가 이제 다들 피곤하고 힘들 때가 있는데 그런 분위기를 조금 다시 업시켜주고 그래서 꼭 필요하고 고객님들과도 되게 편안하게 말을 주고받고 여러모로 동기지만 배울 게 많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저한테 저를 보고 막 배워야 될 게 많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배워야 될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또 함께 동기로서 일을 하면서 이런 말 하기 조금 부끄럽지만 한번 성공하자, 우리 진짜 성공해보자 라는 말을 많이 주고받아서 정말 옆에서 으쌰으쌰, 정말 옆에서 좀 힘이 많이 되는 동기 우리 준호님입니다. 그 다음 우리 지영님. 손끝이 좀 매워요. 준호님이랑 제가 이제 좀 맞아봤는데 손끝이 좀 매운데 사실 그 속에는 진짜 착하고 착하고 착합니다. 지영님은 경력이 정말 많음에도 불구하고 수부원장님과 함께하고 마이오에서 일하고 싶어서 어찌 보면 포기할 걸 포기하고 입사해서 또 저희랑 함께 동기로서 으쌰으쌰 디자이너라는 단계를 밟아나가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쉽지 않은데 정말 그런 결정을 했다는 용기에 대해서 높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에게 끊임없이 말을 걸어서 그 공간에 그 순간적인 분위기를 어색하지 않게 이끌어주는 면이 좀 멋있다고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상대방을 편안하게 장난도 많이 쳐주고 그래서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영님은 일단 연애를 너무 하고 싶어 하고 그래서 내년에는 꼭 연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세진님입니다. 세진님의 나이가 저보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 당시에 저랑 비교했을 때 보면 지금 굉장히 씩씩하게 자라고 있고 기죽지 않고 차근차근 미용을, 그리고 마스크를 썼을 때와 벗었을 때 이미지가 많이 다르다고 하는데 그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 되게 눈만 봤을 때는 귀여워 보일 수 있는 이미지인데 마스크를 내린 모습을 봤을 때는 좀 더 성숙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뭐 이렇게 많이 알려줘가지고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저도 막 정신없었고 적응하느라 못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좋게 좋게 생각해줘서 제가 앞으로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함께 같이 이끌어서 화이팅해서 같은 직원으로서 마이오 식구로서 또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혹여나 모르는 부분 있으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사실 뭐 조회수를 기대하거나 뭐 재미를 추구하거나 그러려고 찍은 영상은 아니고, 그냥 같이 미용을 하는 사람으로서 또 인생의 한 부분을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영상으로나마 소개를 하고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 싶었고, 앞으로도 함께하는 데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함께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역삼점, 제주점 뭐 나뉘어서 지금은 못 만나고 있지만 마이오라는, 그리고 묘정 원장님을 필두로 함께 진짜 멋있는 그림 만들어가고 싶고, 제가 잘 성장해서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겼습니다. 이 공간에 오셨을 때만큼은 편안하고 또 만족하고 가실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